피어났죠.
야, 이순경아, 근데 그 아궁이 불 했어?
나오기 전에요?
어.
이따 갔다 와서 하겠습니다. 이따 갔다 와서 하겠습니다.
야, 그거 해놔야 되는데.
일로 가는 거 맞아?
아궁이 불이 꺼지면은 진짜 우리 인생도 정말 꺼지는 거야. 정말로. 너무 추워, 이제.
알겠습니다.
그렇게 걱정되시면 형님이 하시죠, 그래.
응?
그렇게 걱정되시면. <laughs>
아, 내가, 내가 할 수 있는데 이순경이 하는 모습이 이뻐서 그러는 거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십니까?
응? 얼마나 이뻐. 허리 그 스트레칭도 되고.
너는 옛날에 그럼 몸이 컸어?
무용할 때 하루 한 끼에 두세 공기씩 먹었는데 그 운동량이 없어지니까 식단.
어. 음. 잘 있은 거야. 네. 요거 그러면은 식사 잠깐 하시고요. 요 테이블 잠깐 이동해서 무용하는 거 좀 보면 어떻겠습니까? 네? 아, 좋죠.
형님, 지금 고기 한번, 자, 여기 소고기도 먹어야 되는데 우리 돈이 없어.
얘기 나온 김에.
소고기를 못 먹는데.
그, 아, 돈 어떻게 벌지? 우리, 야, 쟤 춤 시킬까, 재준이?
레깅스 준비합니까?
어, 나 내복 빌려줘?
어제 형 내복 주면 돼요.
나 내복 이거 바로 벗어줄 수 있어.
아, 스타킹 하얀색.
야, 우리 이렇게 얻어먹었으니까 한번 보여드리자. 응?
공간이 너무 좁아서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밖에.
나가서 하면 되지. 은행나무 떨어지는데.
어, 몸 푼다 벌써.
아니, 다치는데?
응?
경찰복 바지 안 찢어집니까?
그럼. 야, 찢어지면 또 있어.
이거 스판이야, 스판.
한번 보자.
아, 오늘 설거지거리가 별로 없는데? 이렇게 되면?
야, 보면 보고 하자, 설거지는.
그래, 너는 설거지 빼줄 거야?
응, 빨리 줘. 하고 있어.
빼주고 저희 우리 셋이 하고 있을게.
응. 빨리 너 연습하고 있어. 야, 여기서 부담스럽게 자꾸 풀지 말고 연습 좀 해.
야, 몸 풀어.
왜 이렇게 앞에서 풀어?
아니, 치우고.
아, 우리가 치울게.
야, 우리가 치울게.
이거는 우리 우리 한테니까 설거지도 하고.
가. 연습 좀 하고 있어.
그래.
빨리. 걱정하지 마, 이거 형이 치울 테니까.
그럼. 어. 아무 걱정하지 마, 우리가.
어, 형이 치운다고요?
그래요?
아니, 요거, 요거, 요거.
<laughs> 야, 잘 잡았. 그래요, 형님?
야, 진짜 한순간도 내가 깨어있지 않으면 안 돼.
그럼 재미삼아 한번 해볼까요?
응. 재미삼아.
재미삼아 이건 재준이까지 해서 한 판, 한 판.
한 판 아니야, 삼 판.
근데 발레하고도 설거지 할 수 있잖아요.
그럼 그럼.
어.
그래 그럼. 아니, 그 생각을 못했네?
여, 열애가 어디 있어?
그 생각을 못했네?
어제 그럼 설거지도 형 열애 썼어야 돼요, 연장자는. 이렇게 따지면.
그렇지.
아니, 음식 차린 사람 여러 했어요, 우리가 했으니까.
아, 뭐 우리도 그럼 이렇게 따지면 열애가 많아요.
근데, 그래. 예.
좋아 좋아. 연애 없이 하자.
다, 어, 열애 없이.
이제 연애 없이 하자. 네.
열애 없이.
근데 오늘은, 야, 내가 해도 되겠다, 진짜 없는데.
한 방이야? 한 큐야?
오늘 별로 없어요.
예.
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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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어, 와. 어, 와. 와.
진짜 한 방이야.
와. 안 내면 설거지하기 혼자.
설거지하기. 단판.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술. 가위바위보. 단판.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술. 가위바위보.
야, 안 짰구나. 야, 안 짰네.
형님, 아까 제가 한다고 했는데 형님이 하신다 할 때 했으면 멋있었는데.
아, 내가 안 짰구나. 나 몰랐어.
안 짰다니까요.
야, 너는 어제도 여기 점심 아니었니?
네.
야, 희한하다.
야, 근데 오늘은 진짜 없다, 이거.
야, 잘 먹었다.
와.
네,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세상에 정말 잘 먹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 가격으로 이렇게 한 판에 다 끝나지?
야, 대환이 이 녀석 안 내려오는데 저 공연 보기 싫은가 보다.
뭐 할 것도 없는데.
설거지, 설거지 하려고. 설거지 다 했는데.
반찬통이 생각보다 오래 걸렸습니다. 공영사님, 두 번 닦았습니다.
아, 그래요?
기름기가 많아서.
아, 반찬통까지 다, 다 설거지했어?
에?
그 통, 우리 먹은 통까지?
형, 어.
그럼, 그럼 양이 꽤 많네. 가위바위보.
아니, 저는 밥그릇 말라고 했더니 공영사님 옆에 딱 올려놨더라고요, 이렇게. 닦으라고. 이승경 무용했습니까?
지금 몸 다 풀고 지금 우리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빙글빙글 도는 거 막 턴하고 있는데, 쟤? 쟤 나가면 됩니다, 이제. 선생님, 가볼까요?
네,
되게 부담스러워 하던데.
네, 사장님, 나가서 한번 보시죠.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선생님 한번.
예.
고백사님 한번 보시죠. 됐어?
얘 왜 얼고 다니는 거야, 이거?
준비는 아까 됐는데.
와,
무표정으로 들어가고.
자, 일단 박수.
헐!
잘해보자.
아, 이제 실력 나온다, 이제.
지나간 사람이 보면 미친 사람이지 뭐 저게. 나 오후 근무래.
재준아, 너 아까 몸 풀 때는 도는 것도 하더니 그거 왜 안 했어?
구두고 땅바닥이어서.
아.
아, 아, 자세, 자세가 딱 나오는데.
잘했다!
야, 어때?
아.
그냥 들어오니까 민망했니?
분명히 쳐다봤는데 뒤돌아오시길래 당황했어요.
아, 잘한다.
경찰복을 입고 구두를 신고 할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갑자기 점심 먹다가 그 얘기가 나와서 너도 어이가 없었지? <laughs>
먹었어?
아.
와, 도시락 누가 사오신 거야? 진짜로? 오늘 장 봐서 내일 점심거리를 저희가 점심을 싹 만들어 가지고 올게요. 자, 시동 켜놓고 있을 테니까요. 야, 빨리 와!
알았어, 알았어.
야, 빨리 와! 야, 그냥 갖고 나와!
알았어, 알았어.
소리 지를게요.
알았어. 야, 어디 아파? 아픈 거 아니지? 어? 야, 빨리 준비해, 빨리 준비해. 너 추웠냐? 어? 추웠어? 어?
네.
야, 빨리 준비해. 야, 야, 씻을 시간 없어. 야, 옷만 가지고 나와. 가서 해, 가서 해. 어?
어?
씻을 시간 없어.
야, 출발, 출발. 늦었어, 늦었어.
야, 빨리 와!
재준아!
재준아!
가서 씻어, 가서!
야, 옷만 들고 나와, 옷만 들고!
어, 가서 입어, 가서 입어. 나도 그런 적 있어.
가자!
뭐라고?
진짜 가자!
빨리 와! 늦었어!
이거야, 이거야!
재준아! 재준아, 뭐해?
서둘러, 서둘러! 서둘러!
서둘러!
어, 재준아, 이거냐고,
서둘러!
서둘러, 빨리!
김치!
뛰어, 뛰어, 뛰어!
재준아!
안 엎어지겠냐, 거기? 여기다, 나 여기다, 야!
어?
여기 놓고 잡고 가야 돼.
출발, 출발! 재준아! 재준아, 너 늦잠 잤어?
아, 저 너무 추워서 여섯 시 몇 분에 일어났다가
어.
아, 일곱 시에 일어났어. 내가 봤어. 나가더라, 그러고.
너무 추웠어요.
얘 양말도 안 신고 왔네.
일어났어?
재준아, 멋지다.
아.
대환이 형 씻으러 들어가.
우리 또 이제 며칠이 지난 거 아니야. 어.
예.
재준이는 저기 대환이랑 이번에 근무 많이 나갔잖아.
네.
어땠어?
많이,
어땠어? 뭐 그냥 뭐 그냥 노코멘트야? 알았어.
아, 아니, 노코멘트 아니에요.
에이, 좀.
<laughs> 많이 나갔잖아까지만 해서 그 뒤에 말이 더 있는 줄 알았어요.
어.
저는 호흡이 점점 더 잘 맞아간다고 생각하는데.
그래?
네 생각이라고 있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대환 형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되는 것 같고 그런 것 같습니다.
뭐를 대해서 알았어, 나에 대해서.
그냥 여러 가지? <laughs> 요즘은 약간 츤데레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음.
사랑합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아, 하여튼 오늘 하루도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아이고.
야근 근무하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들어가서 푹 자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합시다.
얍.
응?
You only need the light when it's burning low.